네, 현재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쪽에서 770억 원의 매수, 외국인 다시 매수 전환하며 130억 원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오늘 보험과 투신 쪽에서도 매수세 유입되고 있고요. 연기금 쪽을 통해서는 12거래일째 매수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과 선물시장에서도 외국인의 매수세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급 이야기 강재현 전문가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예, 안녕하십니까. 강재현입니다.
네, 오늘 수급 환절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거래소 중심의 온기가 돈다 이렇게 주셨는데요. 자세한 이유 들어볼게요.
네, 시장에서 이제 만기를 앞두고 사실 어저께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3,000억 정도가 출회되는 모습이 나타났었는데요. Basis 자체가 이제 좀 바뀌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과 대형주 중심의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 중심의 온기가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인 수급 동향 한번 짚어볼까요?
네, 우선 지금 시장에서 거래소 시장을 보게 된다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거래 시장 자체가 1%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매수는 들어오고 있지만 개인과 기관이 매도세를 보이면서 거래소보다는 상승이 조금 제한적인 모습으로 여전히 강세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매수를 강하게 하면서 현재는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약 1,500계약까지 늘리면서 외국인과 개인이 선물 매수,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 선물 매도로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Basis 자체가 0.87이라는 basis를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약 425억 정도 들어오면서 차익에서 180억, 비차익에서 250억 정도 유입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업종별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시각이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네, 현재는 이제 앞전까지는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사는 업종이 화학이 더 강했었는데 지금은 자동차 섹터, 즉 운송 장비 쪽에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가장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이 화학과 그리고 음식료 업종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게 된다면은 운송 장비와 화학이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고 나머지 섹터에 대해서는 고르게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은 전기전자, 삼성전자에서 매도세가 조금 나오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오늘 시장보다는 좀 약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가스 업종과 증권업종에 대해서는 소폭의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 전기가스 같은 내수주 섹터는 계속해서 매도세를 최근 들어서 지속적으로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기관 투자자들의 경우는 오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유입이 되는 것은 전기전자업종, 그 다음에 철강과 운송장비 이렇게 잡혀 있는데 결국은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중심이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을 중심으로 기관에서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은 음식료 업종과 통신업종, 그리고 화학업종, 주로 내수 섹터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십니다.
네, 지금 자막이 나갈 때와는 상황이 약간 바뀌어서 운송장비 업종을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키맨은 어느 쪽으로 고르셨나요?
네, 역시 최근 시장에서의 반등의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은 외국인들의 현물에 대한 순매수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키맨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 앞으로 포인트는 무엇이 될까요?
오늘 시장에서 추가 상승을 더 나타내느냐 못 나타내느냐는 오늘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삼성전자, 즉 전기전자 업종에 대한 매도세가 완화가 된다면은 그때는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전자에 대한 매도를 축소하느냐 이것을 보자라고 하셨는데 역시 엔달러 환율 동향과도 연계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저께 G7 정상회담에서 엔화에 대해서 엔저를 계속해서 나타낸 부분에 대해서 비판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일과 모레 있을 G20 재무장관 회담에서도 연계가 된다는 점에서 엔화의 약세가 좀 제한적이라는 부분이 국내 증시에서 IT와 자동차 섹터의 추가적인 반등 모멘텀이 된다는 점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급 관심주가 궁금합니다. 어떤 종목인가요?
네, 오늘은 이제 SK이노베이션 정유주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 시장을 놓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데, 중국 시장을 볼 때 최근 들어서 중국의 자동차 판매가 미국이라든지 유럽 시장을 앞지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자동차를 많이 판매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많이 또 필요한 것이 바로 기름이 되겠죠. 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해서. 그만큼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런 중국에 대한 자동차 판매에 대한 수혜, 그리고 중국이 제2의 도시화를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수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더군다나 수급적으로도 최근 들어서 투신이라든지 연기금 같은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밴드 자체가 이제 17만 3,500원에서 4,000 정도가 적당한데 시장에서 이제 단기간에 지금 당장 흐름이 좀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현재는 17만 6천 정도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쫓아가기보다는 17만 4천 원 정도 선에서 기다려서 이 자리를 눌림목으로서 매수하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로서는 이제 19만 6천 원짜리를 말씀드리고 손절가로서는 16만 6천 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급등해서 좀 기다렸다 잡아야겠네요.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급 관심주는 기관의 매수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SK이노베이션 골라왔습니다. 매수가는 17만 3,500원, 최대 17만 4,000원 정도 좀 눌림목시 진입하는 관점이고요. 목표가 19만 6,000원, 손절가 16만 6,000원에 제시했습니다. 수급 나우였습니다.